한편 도시재생사업이 한창 진행중인 남양주 금곡동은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상권 활성화를 위해 서울로 향하는 금곡동 구 도로를 일방통행으로 전환하고 사릉로를 역사문화특화거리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양재정기자입니다.
이곳은 남양주시 금곡동에 있는 금곡로입니다. 경춘로가 생기기 전에는 사람들이 통행하는 금곡동 주 도로로 현재 양방향 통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도로는 금곡동 도시재생사업의 일환으로 도로체계가 일방통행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지역상권 활성화를 위해 일방통행으로 전환하기는 했지만 사업 추진 초기부터 일부 상인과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보행자가 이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점도 있지만은 사실 그 보행자가 많다 해도 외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야지 금곡 사람만 많이 왔다 갔다 해갖고는 별 그 장사에 그 좋은 점이 없거든요.
오는 2022년까지 1,160억 원이 투입되는 금곡동 도시재생사업은 앞으로 다양하게 진행됩니다. 남양주시는 금곡동 구 도로 일방통행과 함께 산흥로를 4차선으로 축소해 역사문화특화거리로 만들 계획입니다. 이곳을 주민들을 먼저 생각하는 보행 친화 공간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금곡역에서부터 홍유릉까지 현재는 많게는 6차선 이렇게 넓은 도로를 한 4차선으로 도로 다이어트를 하고요. 금곡역에서 내리신 분들이 자연스럽게 걸어서 홍유릉까지 갈 수가 있고 또 금곡로에도 이용하면서 많은 분들이 상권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고.
금곡동 도시재생사업은 주민들의 의견을 사업에 최대한 반영해 세계문화유산인 홍유릉을 활용하는 사업 모델을 추진 중입니다. 구 목화 예식장을 철거한 자리에 이석영 역사공원을 조성하고 주차난 해소를 위해 지하 주차장 건립도 추진 중입니다. 지난해부터 마을기업 브랜딩과 제품 디자인 공모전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해온 남양주시는 앞으로 금곡동 도시재생 활성화를 위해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내는 데 힘을 쏟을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양재정입니다.